안녕하십니까. 지금 막 소개받은 저는 컴투스 전략홍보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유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홍보 왜 하시려고 하시나요? 그러면 이제 홍보를 왜 하냐라는 관점에서 보면 어, 일 번의 경우에는 내 게임을 알리고 싶어요. 내가 만든 게임을 사람들이 알아야 뭐, 뭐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는 다운로드도 할 것이고 아니면 피씨 온라인 게임은 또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할 텐데 일단은 알려지지가 않아요. 뭐 물론 마케팅의 영역과 좀 크로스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리고 많은 요 이, 삼 번에 있는 기업들은 제가 겪은 바로는 회사를 알리고 싶어 하세요. 그 이유가 단순히 자부심이나 뭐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구직 때문에라도 많이 생각들을 하세요. 회사가 그래도 좀 알려져 있어야 지원자들이 생길 텐데, 어, 난 사람을 뽑고 싶은데 사람을 뽑을 수가 없어. 우수한 개발자들이 회사를 안 와. 뭐 이런 이슈들도 발생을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큰 회사들은 이슈가 없냐? 어, 우리 다 알려져 있는데 홍보 왜 하냐? 근데 그들도 나름의 고충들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들도 게임을 계속 새로운 게임을 출시를 하고 또 회사에 대한 또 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하는 이슈들이 계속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그 제품, 우리가 말하는 제품이라면 게임이 되겠죠. 게임에 대한 어떤 관점에서의 홍보의 관점도 있을 것이고 어떤 기업 차원에서의 관점의 홍보의 역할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좀 이제 제품 관점에서를 좀 보면 게임을 만들었어요. 알려, 알리고 싶어요. 뭐 그걸 잘 알리는, 어떻게 알릴 것이냐. 어, 돈을 많이 쓰면 잘 알려지겠죠. 그게 마케팅의 영역일 수도 있을 것이고요. 광고 많이 하고 이런 부분들도 분명히 필요할 텐데 그 외의 수단들은 과연 어떤 게 있을까? 그리고 광고를 한다는 것이 반드시 어떤 우리 게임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불러줄 것이냐라는 것은 또 조금 다른 영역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알리는데, 많이 알려야 되는데 어떻게 우호적인 이미지를 만드는 거, 우리 게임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어떻게 줄 것이냐 일 것이고, 그걸 하는 이유는 결국은 나의 게임을 많은 사람들이 하게끔 하는 것에 있겠죠. 그럴 때 이 홍보를 하는 어떤 타겟, audience는 아마 뭐 아주 직접적으로 게임 유저를 타겟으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게임을, 게임 홍보적인 관점에서 보면 게임 홍보를 하는 그런 어떤 상황들은 뭐 신작 게임을 출시를 했을 때, 아, 우리 드디어 A라는 게임을 우리 출시를 했어요. 그리고 요즘 뭐 패키지 게임이 아닌 다음에는 계속 라이브로 게임 서비스가 진행이 되죠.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는 케이스들이 계속 발생을 합니다. 어, 중간중간 업데이트를 계속 하고 싶어요. 어, 해야 되고 그걸 또 알려야 돼요. 그리고 뭔가 뭐 외부적인 이벤트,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뭐 게임 대회를 하기도 하고 유저 초청 행사를 하기도 하고 정례적으로 좀 큰 규모의 행사들을 진행을 합니다. 그럼 그런 것들도 좀 알리고 싶어요. 어쨌든 뭐 그 게임을 알리, 알리게 되는 어떤 알려야 되는 타이밍들이 뭐 이런 대표적으로 이런 정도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뭐 그럴 때 과연 이제 우리는 어떤 일들을 해야 될까? 홍보를 하는 사람들은 일단 게임 알아야겠죠. 우리 회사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는 뭐 그건 아주 기본적인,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게임을 분석해서 어떤, 우리 게임은 어떤 게임이다. 아주 객관적인 상황들을 파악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 게임은 그래, 재밌어. 내가 만들었으니까 재밌죠. 재밌는데 일반인들한테 얘기를 할 때 어떤 포인트가 가장 그럼 재밌는 포인트일까? 우리 게임은 어떤 포인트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가? 라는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무수히 많은 경쟁작들이 있잖아요. 이 시장에는. 뭐 한국 게임들 엄청 많고 중국 게임들 엄청 많아요. 그리고 뭐 핀란드에서도 있고 중, 뭐 중국, 일본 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럼 어쨌든 그 와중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경쟁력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어, 그리고 우리 게임은 누구를 타겟으로 할 거냐? 아, 우리 게임은 성인 게임이야. 어른들만 하면 될 것 같아. 아, 우리 게임 너무 캐주얼한 게임이고 초등학생을 타겟으로 할 거야. 중고등학생을 타겟으로 할 거야. 뭐 이런 타겟에 대한 설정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경쟁력이 확인이 되고 게임을 분석해서 경쟁력을 파악하고 홍보 타겟을 어느 정도 어, 확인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사실은 가-, 어떤 메시지, 우리 게임은 이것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어요. 이거는 시장에서 사실은 받아들여지기가 어렵죠. 다 재밌어요, 모든 게임들은. 근데 그럼 우리 것만의 가장 핵심적인 그 우리가 그 홍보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거, 뭐 언론을 통해서 알리고 싶은 그런, 그런 메시지는 과연 뭔가, 이런 부분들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겁니다. 이 A라는 게임을 출시를 했는데 이 게임은 정말 어떤 그 키워드를 가지고, 그게 마케팅에서 광고에서 보는 헤드라인, 헤드 카피가 될 수도, 카피가 될 수도 있겠지만 홍보에서의 소구하는 메시지들은 정확하게 전달할 필요가 있거든요. 저는 이제 전문으로 홍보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가장 일 번은 사실 언론 매체를 통해서 그 내용들을 알리는 행위들을 하는데, 그럼 그 행위들을 하는 방법들은 단순히 보도자료도 있을 수 있고요. 좀 더 자세한 기획기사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게임을 조금 더 우리 게임을 자세히 설명하는 약간 프리뷰 형태의 설명 자료가 있을 수 있을 거고요. 게임을 만든 사람들에 대한 인터뷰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뭐 다양한 방법들을 이제 연구하게 되겠죠. 그리고 홍보에서 기획할 수 있는 뭐 이벤트나 마케팅이나 어떤 운영 영역에서 진행하는 것 이외에 또 홍보를 위한, 알리기 위한 이벤트나 프로모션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실행을 하고 리뷰를 하죠. 우리는 어, 어떤 계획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했었는데 실제 실행했을 때 어, 어떻게 어, 어떤 결과가 있었고 얼마나 많이 알려졌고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리뷰나 검토를 진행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기업 관점에서 보면 사실 그 밑에 실행이나 준비를 하는 과정 그리고 방법적인 부분들은 아마 전반적으로 비슷할 겁니다. 크게 다르기는 좀 어렵다고 봐요. 근데 좀 이 회사, 저희 회사는 그럼 어떤 회사로 알려져야 되느냐? 그냥 게임 만드는 회사냐? 뭐 저희는 사실 글로벌 지향을 하고 있어서 글로벌 게임 회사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그거, 그런 얘기들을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할 것이냐? 그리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과연 사람들은 얼마만큼 인지를 하고 있고 얼마만큼 또 우호적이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 갖게 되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사실 그래서 이 얘기를 듣는 대상자들은 되게 굉장히 다양해지죠. 여기서부터는 단순히 우리 고객, 유저만을 대상으로 얘기하지를 않습니다. 어, 우리 직원들도 이 커뮤니케이션의 대상자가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어떤 채용이라든지 그러니까 recruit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액션들도, 그런 타겟에게도 우리 회사를 알려야 돼요. 그리고 상장사든 비상장사든 투자자와의 관계, 비즈니스 관계에 있어서의 비즈니스 파트너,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audience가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규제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정책 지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과 연결된, 그리고 뭐 위정자들이 한테 보여지기 위한 그런 어떤 타겟의 홍보 활동도 하게 되죠.
그 제품의 관점, 오로지 제품의 관점에서만 홍보를 볼 것이냐, 사실 그렇게 접근을 하면 이제 이게 회사가 게임을 만들어서 사이즈가 조금 조금씩 커지면서부터는 이 영역들이 조금씩 확대가 될 겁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 그 일, 이, 삼, 사 번에 뭐 예를 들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대기업들은 홍보를, 대기업들이 홍보 조직이 제일 크고 제일 많이 합니다. 아마 게임 업계도 마찬가지고 일반 업종도 마찬가지일 거거든요. 그럼 왜 그렇게 할, 할 것인가? 대상과 타겟이 점점 다양해지고 우리가 전달해야 될 메시, 해야 될 메시지가 그만큼 더 많고 광범위하기 때문이겠죠. 그거를 실행하는 방법 역시 정확한 메시지와 타겟을 정하는 이런 부분들은 대동소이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언론 홍보가 어찌 보면 홍보를 하는 거에 가장 핵심이기는 한 것 같아요. 제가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제가 저는 매일, 아니 매일이 아니라 거의 매 시간 단위로 저희 회사 기사를 검색합니다. 어떤 기사가 나가는지, 뭐 좋든 좋은 게 나가는지 나쁜 게 나가는지, 특히 나쁜 기사가 나가면 민감해지죠. 네. 그 기본적인 언론 홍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 그러니까 이게 뭐 단순히 기자가 알아서 쓰는 기사를 제외하고 우리가 그 기사를 제공을 해야 되는 상황들인 거죠. 우리는 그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보도자료라는 것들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보도자료를 쓸 것이고요. 어떤 새로운 아이템들을 발굴해서 우리가 어떤 자료들을 낼 것이냐를 볼 것이고요. 그리고 그거를 기자들한테 전달을 하고 기사화를 시키도록 유도를 하겠죠. 근데 이 자료 자체가 재미가 없으면 또는 기사화가, 이게 기사거리가 될 거냐 라는 점들을 이제 기자들은 판단을 하겠죠. 그러니까 언론을 대상으로 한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 뉴스들을 생산하게끔 하는 행위, 그게 사실 저희 홍보를 하는 거에 뭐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를 위해서 사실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홍보를 하는 사람들은 이 미디어 관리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결국은 어떤 사람, 내가 어떤 사람들을 어떻게 만나고, 그리고 사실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동을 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거든요. 요즘에는 사실 스마트폰이 있어서 이동하면서도 업무를 처리를 할 수는 있지만, 물론 굉장히 피곤하지만 어쨌든 그 시간들을 잘 관리를 해야 돼요. 그런 미디어 관계들은 굉장히 신경을 쓰는, 제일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내 커뮤니케이션은 제가 아까 그 직원, 우리 직원과 채용과 좀 연결될 텐데요. 우리 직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수단들은 어떤 게 있을까라는 것들을 사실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어, 기업 규모가 작던 크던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대부분 회사들이 또 저도 마찬가지인데 많이 할애를 못하죠. 외인, 외부로 나가는 홍보 업무에 더 많은 시간을 쓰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도 상당히 고민해야 되는 부분들의 영역, 홍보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광고 관리라고 썼는데 사실 광고는 마케팅 부서에서 주로 하죠. 저희도 마케팅 부서 별도로 있기 때문에 마케팅 부서에 광고를 하는데, 어, 이를테면 전혀 우리가 타겟, 타겟팅해서 광고를 하지 않는 매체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 기사들은, 저희 기사는 쓴단 말이죠. 그게 좋든 나쁘든 기사를 써요. 그럼 이제 그들은, 그들의 그러니까 매체 입장에서 보면 광고 수입으로 먹고 사는 그 기업체가 언론사라는 조직일 텐데, 그럼 언론사가 나한테 조금 더 우호적이고 긍정적이려면 우리도 그들한테 무언가를 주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어요. 뭐 굉장히 복잡한 역학관계가 여기에 존재를 하지만 그냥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 뭐 그런 그 광고 관리를 이렇게 홍보 쪽에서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뭐 회사마다 많건 크건. 위기관리도 사실 그 이 언론 홍보와 더불어서 같이 좀 연결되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어, 기업을 운영을 하고 뭔가 이제 계속 뭐 게임을 서비스를 하면서 정말 많은 그 어려운 상황들이 생기죠. 특히 이제 언론에 노출되는 부분들. 아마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좀 그게 의도적인 악의적인 기사도 분명히 있고요. 또는 분명히 기업체가 잘못하는 상황들도 생깁니다. 백 퍼센트 무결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도 간혹 발생을 해요. 특히 게임은 저는 위기의 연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라이브 서비스를 하잖아요. 저희는 버그가 발생을 하죠. 소위 말하는 이제 뭔가 문제, 게임상의 문제점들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유저들이 이해를 해주는 영역도 있고 이해를 하지 못하는 영역도 있어요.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수준을 넘어가면 유저분들이 폭발을 하겠죠. 위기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그걸 언론이 쓰겠죠. 그럼 그걸 몰랐던 일반인들도 알게 되는 이제 이런 확산의 경향들이 생기는데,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위기관리 매뉴얼이라고 해서 또 이만큼 책도 한 권이 있을 정도로 사실 위기관리 쪽도 굉장히 넓, 폭넓은 범위이긴 하지만 그냥 딱 그냥 그 정석적인 표현으로 말씀을 드리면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그 위기 상황에 대해서 가장 솔직하고 진솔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하라라는 게 일반론입니다. 사실 어, 일단은 가장 아까 언론 홍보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홍보를 하는 사람 또는 홍보를 하려면 글을 잘 써야 됩니다. 그리고 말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건 우리의, 우리가 하는 말은, 홍보를 하는 사람의 마-, 말은 그 회사를 대표하는 말이 돼요. 직업적으로. 그리고 제가 이제 생각이라는 포인트를 그 다음으로 썼는데요. 아, 홍보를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늘 좀 새로운 아이디어, 어, 새로운 좀, 야, 산뜻한 그런 생각은 없어? 야, 우리 게임이 이렇게 잘 되잖아. 그럼 이 잘 된다는 걸 어떻게 알릴 건데? 어, 잘 돼요. 그래, 잘 되는 거 알지. 홍보를 이제 제가 많이 하면서 홍보에 대해서 일반, 아까 뭐 제가 일반인들이 느끼는 뭐 전단지부터 뭐 텔레마케팅 이런 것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이 기업체 홍보를 하는 그런 관점에서 좀 들어와서 생각을 한다면, 아, 홍보를 하고 싶은데 저희 돈이 없어요. 그래서 홍보를 해서 어떤 우리 게임을 좀 잘 팔고 싶어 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꽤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마케팅할 돈이 없는 것과 홍보를 하는 것을 좀 분리시켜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제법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홍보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 보도자료만 던져주면 기-, 매체가 다 기사를 다 써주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홍보를 함에 있어서도 사실 비용이 제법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사람 쓰는 것부터가 이제 비용이겠죠, 회사에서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매체와의 관계를 위해서 필요한 비용들이 제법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뭐 또 이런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아, 홍보 해봤는데, 한다고 뭐 기사 좀 내봤는데, 뭐 아무런 반응이 없던데? 뭐 이거 왜 하는 거지? 뭐 이런 경우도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기사 만약에 A라는 게임이 출시했다고, 출시했다고 기사가 나갔다고 해서 갑자기 그 다음날 매출이 확 뛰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그럼, 그럼 왜 하지? 네, 저희가 홍보를 함에 있어서 그런 노출의 빈도수와, 그러니까 광고, 저는 광고나 홍보나 저는 맥을 같이 한다고 보는데, 자, 비싼 티비 광고 또는 비싼 네이버 전면 광고를 하루 딱 틀고, 아니면 과-, 티비 광고 공중파 메인 오락시간 앞에 광고 한번 딱 때렸어. 뭐 한 몇천만 원 들여서 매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계속 반복적인 노출이거든요. 광고도, 그건, 광고는 단시간에 굉장히 많은 노출량을 발생을 시킵니다. 근데 홍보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오늘 낸 기사를 똑같은 내용을 그 다음날 자로 든다고 해서 실어주는 기-, 매체는 없어요. 그러면 그래서 저희가 그런 아이디어, 그 반복적인 노출, 우리 게임을 노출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계속 고민하는 이유는 그 많은 노출을 하기 위해서인데, 그런 것들이 쌓이는 것들 결국은 인지도와 어떤 그 뭐 매출이든 그런 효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또 뭐 어느 정도든 또는 뭔가 확 뭐 게임 하나가 대박이 났어. 내가 이제 뭐 A라는 게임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대박이 났어. 난 홍보 하나도 안 했는데? 뭐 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입소문이 잘 나서 막 이렇게 게임이 잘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어 그러면 사실 우리는 홍보라는 게 안 필요하잖아. 충분히 이걸로도 충분히 잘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 그거 하나만 딱 하고 끝내실 거면 저는 뭐 그렇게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저희가 이 게임을 계속 이 회사라는 이 회사의 가치를 얼마만큼 키워가느냐를 보여주려면 그 회사를 그런 성과들을 나이스하게 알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기업의 가치로 차곡차곡 쌓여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계속 그래서 중, 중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홍보를 하려는, 이렇게 왜 하시나요? 제가 그래서 왜 하시나요? <laughs> 라고 처음에 제목을 던져드렸는데, 어, 홍보의 목적을 명확하게 좀, 음, 잡을 필요가 있어요. 게임을 출시를 하던 아니면 회사의 어떤 그 전반적인 홍보를 하든, 또는 그 회사에서도 저희는 많은 프로젝트들이 있잖아요. 그 프로젝트 단위별로 어, 나는 이번 프로젝트는 어떤 목적으로 어떤 목표를 향해서 어, 메시지를 만들 거야 라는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한 좀 세부적인 준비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방향으로 가, 갔을 때는 이러이러한 준비들이 필요하고, 이런 기획적인 부분들도 어, 홍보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충분히 또 필요로 하는 능력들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꾸 새로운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걸 만드시는 분들이 계시죠. 굉장히 저는 대단한 위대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생각, 저희 같은 이제 범인의 영역에서 새로운 것들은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새로운 건 없지만 그 동일한 새로운 업, 그 동일한 팩트 베이스에서 새로운 메시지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화려한 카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우리가 소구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뭔가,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어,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은 나한테 유리한, 우리는 이게 위기 상황이었어도 마찬가지고요. 긍정적인 걸 얘기하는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로 봅니다. 나한테 어, 유리한 프레임이 어떤 건지 냉정하게 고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홍보인을 사실 꿈꾸고 오신 분들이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사실 타깃 분들이 너무 다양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이 부분은 홍보를 제가 이제 오랫동안 하면서 느끼는 건, 홍보하는 분들은 제가 다양한 업무 영역을 말씀드렸는데 되게 멀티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해, 하고요. 그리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전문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전문직이라고 아무도 안 알아주지만 저희끼리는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상당히 루틴한 업무들이 많지만 거기에서 굉장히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찾아봐야 되는 직업이기도 하고요. 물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은 직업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에 초안에는 홍보인이 되고 싶으세요 옆에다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이렇게 좀 썼었거든요. 그만큼 쉽지 않은 일이긴 하지만 근데 굉장히 재밌는 일이고 또 도전해 볼 법한 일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약간 농담 삼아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어, 홍보를 한다는 건 단순히 뭔가 뭐 아까 뭐 전단지를 돌리거나 전, 아니 그, 그, 그런 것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굉장히 많은 생각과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또 많은 노력과 이런 것들이 필요한 전문직이다. 그래서 나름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직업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사실 많이 긴장했었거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이 너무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제가 홍보 일을 하면서 늘 어렵고 힘든 일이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고민들이 어, 기분 나쁘다기보다는 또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을 하게 되는 그런 고민들이어서 항상 즐겁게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홍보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많은 경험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험을 한다는 것들이 홍보 일을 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많은 다른 사례들을 찾는 것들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꿈을 꾸는 일을 <laughs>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